반갑습니다. 고용노동부 고용정책실장 김영중입니다. 먼저 오늘 신중년 인생 삼모작 박람회 개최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아직까지 코로나십구 위기가 지속됨에 따라 부득이하게 이번 박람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되지만 많은 신중년 구직자분들께는 오늘 이 행사가 원하는 일자리를 얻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박람회에 참여하고 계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무엇보다 좋은 일자리에 조속히 취업하는 성과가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박람회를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노사발전재단 정영우 사무총장님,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 모두의 노고에도 감사드립니다. 지난해부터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경제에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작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외환위기 이후 처음으로 역성장했으며 연간 취업자 역시 십이 년 만에 감소세로 전환되어 전년 대비 이십일만 팔천 명 감소하였습니다. 정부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대량 실업을 막기 위해 항공, 여행업 등 위기업종에 대해 고용유지지원금을 확대 지원하고 네 차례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통하여 프리랜서, 자영업자 백칠십구만 명을 지원하는 등 다양한 지원 방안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정부의 대응을 통해 칠월 취업자 수가 전년 대비 오십사만 이천 명 증가하는 등 일자리 상황이 다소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이 지속되고 있어서 마음을 놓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위기는 그간 지속되어 온 우리 사회의 저출생 고령화 문제와 합쳐져서 신중년 일자리 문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이미 고령사회에 접어들었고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예정입니다. 베이비부머 세대의 주된 직장 은퇴가 가속화됨에 따라 이분들의 인생 이 모작, 삼 모작에 대한 걱정도 더욱 커가고 있습니다. 최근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대부분은 칠십삼 세까지 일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절반 이상이 퇴직 이후 준비를 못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공육공 세대의 원하는 일자리 구하기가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신중년의 이러한 어려운 여건을 개선하고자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중장년 일자리 센터 및 고령자 인재은행을 통해 고령구직자 이십사만 명에게 구인구직, 생애경력 설계 등 재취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고용보험 적용 대상을 예술인, 특고, 프리랜서 등까지 넓히는 등 고용안전망을 확대하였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한국형 실업부조로 일컬어지는 국민취업지원제도를 신설하여 고용보험 미가입 육십구 세 이하 저소득 구직자분들께 구직활동수당 및 취업지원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자의 고용안정 및 고용창출을 위해 계속고용장려금 및 신중년 적합직무지원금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내년에는 중소기업 고령자 고용장려금을 신설하여 고령자 고용률이 증가한 중소중견기업을 지원하여 고령자 일자리를 늘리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신중년의 일자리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적극적으로 지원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 행사가 신중년분들의 인생 이막을 펼쳐가는데 소중한 디딤돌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 준비에 수고해 주신 노사발전재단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행사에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